거의 이제 마감이 다 돼가네. 아유, 썩을 놈 차 브레이크 두 번이나 빠꾸 맞고. 어휴, 짜증나. 브레이크 뒷 바퀴를 그냥 통째로 다 바꿔버렸으면 좋겠어 아주. 지금 저녁 일곱 시 됐슈. 일곱 시.
네? 네. 요거
아이고, 에어컨이 제일 시원하네.
사장님, 우리 사장님, 수고하세요. 네?
야,
뭘, 어디, 어디를?
해루질 다니면서 장비를 몇 개를 사서 날랐나 보야겠네. 이거 두 개. 호미는 갈 때마다 하나씩 사고, 호미가 두 개, 괭이가 두 개,
자, 자, 이제 이거 깔고,
뭐, 괭이 세 개, 굴 까는 호미 하나,
홈이 놀아. 별거 다 있어.
굴 까는 거 하나,
얼마나 좋아하면 뭉쳐가지고 다
또 뭐야 이거, 이거, 이것도 굴 까는 거 또 하나.
거두기예요.
굴을 어지간히 까셨네.
아니, 그냥 그 물건만 사고요. 사다 놓고.
이거 깔꿀이 하나, 또 집에 있는 삼겹살 집게 두 개.
자, 이제, 이제 모시고 가겠습니다, 이거.
저 이거 꽃게 잡을 때, 박하지 잡을 때 집게 하나.
예. 예, 예. 야, 나 박하지, 이거, 진짜.
뭐 여기 또 있어. 이것도 꽃 깔꿀이 두 개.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이거, 이거 미니삽 이거. 야, 이것도 누구 후러 때리려고 이거.
예, 그, 아니요, 거시기 있잖아요.
에? <laughs> 뭐, <laughs> 개조개?
개조기 있잖아요. 개조기 할 때 그냥 이거. 예.
이야, 이거 깔꿀이. 이거 다 몇 개야 이거.
예.
예, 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네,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
내 필요 없어.
필요 없지.
이거 제가 어림잡아 볼 때 사장님은 해루질의 아마추어요.
저거 쓸 일 없잖아. 네. 네네네.
아, 맞죠?
맞습니다.
예.
<laughs> 맞아.
고, 진짜 고수는요.
네. 아무도 안 가서 다니더라고.
아니요, 진짜 고수는 이거에다가 뚫채 갖고 다니면 끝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중에 하나는 얘 하나 필요한 거, 얘.
요거, 예. 예, 예.
망치 개조개 후레 때릴 때 물 찍찍 쏘라고 그럴 때 이거하고 이렇게 집게 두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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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필요해요.
요거, 요거.
어떤가?
산에 다닐 때. 지팡이로 써요. 요거, 요거, 요거.
지팡이로 쓰지 말고요. 얘를 빼면
예.
이걸 지팡이로 쓴다고.
되잖아요. 이거를 조립식으로 여기다 파이프 박아서 넣다 뺐다 해요. 그러면은 얘도 쓰고 꼭 깔구리도 쓰고.
예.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장비를 복합적으로 여러 개를 만들어 갖고 쓸 수 있게
아, 예.
우리 막,
자꾸 자기가 개조를 해야 돼요.
예.
구미만 잔뜩 해가지고 다 깔아놨어.
잡지도 못하면서 망탱이는 숱하게 갖고 다니네 그냥. 개조개 캘 때 저 두레박 바가지도 갖고 다니네.
아, 이거, 그거는,
근데 우리는 초짜과에 보면 이- 이런 거 못 해요. 그냥 한번 하고 그냥
<laughs>
이거는 뭐, 뭐, 저기, 캘때 해나오면은 그, 요새 나오는,
어, 이러니, 이러니 해루질 장비 파는 데 가면은 다 그냥 뭐 빌딩 샀네 뭐 해네.
응?
그 사람들만 돈 벌어.
맞아요. 우리 집에 또 뭐가 있어요?
집에 또 있어?
아니, 그, 개조개, 아니, 바다 속에 넣는 그 전등 뭐죠?
개조개 하는 거예요.
아, 서치, 서치, 서치.
저 지금 몇십만 원 줬잖아요.
아이고, 그래요.
그거에다가, 여 머리에 쓰는 거 그것도 이십만 원에다가, 서치 몇십만 원에다가, 또 뭐야, 구루마, 그 끌고 다니는 거.
예. 어허, 뭐이. 예.
그게 십오만 원에다가, 또 뭐더라?
아이고, 그러니.
또 이거 저기, 안경.
예.
안경 있잖아요. 큰 거 이렇게 물에 비치는 거, 수경인데.
아, 수경, 수경. 예.
그것도 있고요. 큰 거. 별거 다 있어요.
아니, 모르니까요.
예.
아니, 뭐 안 되니까 장비가 없어서 안 되는구나 하고.
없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또 사고 또 사고.
<laughs>
예.
그런,
그래서 이제 이런 장비를 사다가 지치면은
예.
예.
다 그냥 갖다 팔고,
예.
예.
마지막에 남는 거는, 예, 이 헤드서치 하나에다가 가슴 장화에다가 그 다음에 뭐 이런 망탱이 있잖아요.
예, 예.
그냥 두레박 같이 생긴 거 들고 다니는 거.
그리고 또, 밖에서도 몇 개인데.
바켓스가 또 몇 개요? 어허.
밖에서도 한 네다섯, 아, 그리고 저거, 이거 메고 다니는 이거 있지요, 남자들.
예, 망탱이.
망탱이.
예.
그게 네, 세 개에다가, 바켓스가 네 개에다가.
허허. 예.
<laughs>
그냥 그거 다 팔고 낙지나 한 대여섯 마리 사 먹고 말이요 그냥.
근데요, 낙지도 진짜 째까는 거 두 번밖에 못 잡아봤어요.
<laughs> 두 번밖에 못 잡으셔? 예매하는 거?
조금, 예, 그거 두 마리밖에 못 잡아봤고, 또 개조개만 좀 캐봤어요.
아이고.
그것도 얼마나 돈을 많이 들여서 갔는지 몰라요.
개조개?
그 뭐더라?
아,
배 하나 빌리는데 이십팔만 원.
개조개는 어디로 가셨어요?
그, 거기 어디지, 뭐? 영흥도.
영흥도?
영흥도 무슨 섬?
아, 영흥도 섬으로?
예.
예.
근데 배 빌리는데 이십팔만 원.
별,
배, 비- 아, 배까지 빌려갖고 다녔어?
예.
아니, 아니, 배 타는 거죠.
아, 배 타고?
이게 빌린 거지.
예, 예. 아니,
우리가 둘이 빌렸잖아. 이십팔만 원에.
아, 이십팔만 원 주고 독배
어, 어.
응.
빌리신 거예요, 독배?
독배 빌렸죠. 그래서 이제 둘이 가기 너무 아까우니까 한 두 사람 더.
예. 사장님이 멘탈이 좋으시네. 독배도 빌리고.
제가 그렇게 미쳤어요. 제가 더 미쳤어요.
아, 사모님이 빌렸쇼?
예.
큰일 났네.
제가, 아니, 제가 더 미친 거죠.
가사가 기울게 생겼네, 이거. <laughs> 해루질하다가. 어?
별짓 다 해봤어요. 별짓 다 해봐. 그래도 성과는 별로 좋진 않았어요.
아이고. 어, 성과가 없으시오? 아, 이제 조금 살살 하시고.
그리고, 그리고 작년에, 작년 겨울에 그 안면도 십삼 도, 영하 십삼 도 내려가는 날 이 차 가지고 그 안면도 그 해수욕장 앞에서 잤는데 눈이 이렇게 쌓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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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삼 도. 얼마나 추운 데나 놔두고 막 답답증이 나가지고 <laughs> 답답해가지고 이 차로 갖고 자요.
아, 답답해서. 아, 이 차에서 그날 주무셨어요?
예. 아, 그러니까 짐이 많으니까 짐은 여기다 두고 둘이 차에 저기서 자는 거지.
아이고.
<laughs> 의자에서 잤죠.
아이고, 고생하셨네.
그래, 이게 줍줍이 하려고. 그래갖고 줍줍이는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예, 많이 주워서.
아, 죽집인 또 성공했쇼? 예.
고생 엄청 하고.
이 차로 몇 년 다니셨어요?
정확하게 오 년.
오 년?
예, 정확하게 오 년 탔어요.
오 년 전에 그냥 스타렉스를 꾸며서 만들었으면은 아마 안 바꾸고 지금도 다니실 것 같은데.
응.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때는 해루질 안 했어요.
예.
그때는 딱 해루질 한 거는 지금 삼 년째. 삼 년째 됐어요.
고생하셨어요, 그동안에. 예. 차가 고생했네, 차가. <laughs> 두 분 싣고 다니시느라고 차가 고생했어.
예, 고생 많이 했어요, 예.
정도 들으셨겠어.
돈도 많이 들었어요. 제대로 잡지도 못하면.
정도 들고 돈도 많이 들고.
응.
예.
돈도 많이 사고. 잡지도 못하면.
자, 이게 명품인데 말이야, 차는. 쏘렌토. 자,
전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전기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예, 그거는 뭐, 뭐,
애 많이 썼네. 네. 아, 거기 그거는 저기 운전석 뒤에다 놓요.
이게 뭐 깔았어? 안 깔고 넣, 이거는 운전수 뒤에다 놓고, 그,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참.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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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요.
여기요.
땡땡땡. 예, 예.
아, 지금 여기요.
예, 그 나중에 정리를 여기다 한번 하세요.
예.
이쪽에다가.
아, 네네.
네. 그렇게 많이 갖고 다니면서 잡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laughs> 많이 갖고 다니셔. 연장만.
뭘 모르니까요. 이게 이제 배우는 과정에서 그래요.
진짜 고수는요, 안 갖고 다녀요, 많이.
예. 아,
딱 바켓스하고 망치하고 깔꾸리 하나 갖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그놈으로 돌 뒤집고, 그놈으로 개조개 잡고 조개 잡고 다 해요.
예.
이거는 왜 여기다 해버려?
다 저 앞에다 넣어요.
이거, 이거 말도 안 했죠? 말도 안 했지?
어, 어, 자, 자.
딸기 왜 안 따라?
아, 우리 어르신도 이것도 사셨네, 이거. 이거, 이거 에어컨 시원하다고 막 선전하던 거 이거 사셨구먼.
나 뭐, 얼마지? 나 사는 거 내가.
이거,
저 뭐더라?
이거 다른 분도 사셨더라고.
난 시원한지 모르겠던데. 그래갖고 저 선풍기 틀고.
뭐 엄청 시원하네, 뭐하네 그러더니.
이게 시원하고 좋구만.
이거?
응.
얘가 진짜지.
엄청 시원한 거죠.
예, 얘는 진짜고 얘는 가짜지.
음.
얘는 선풍기보다도 못이요.
사는 거 좋아. 집에 또 이만한 에어컨 또 있어요.
집에 또 있어요?
저 차에 다는 거.
아이고,
한 번도 못 달고 사갖고 거의 얼마 줬지? 이십팔만 원 줬나?
아이고, 돈만,
저 이 차에다 단다고. 못 달아요, 다.
돈만 숱하게 깨뜨려 먹었구먼.
그런 것도 또 있어요.
이거 다 갖고 가요.
예.
망탱이 여기 또 하나 있네.
이거는 저거예요.
아이고,
이거는 저거 해르고 개조개 꼭.
뭐 개조개 <laughs> 요지 요 저기 뭐 무슨 오뎅막대 같은 거 연장도 갖고 다니네.
이제 얘도 버릴래요.
예?
얘, 얘도 버릴래요.
뭐요? 뭐
전기. 그게 뭐 필요했지? 이제 차 안에 전기 다 들어오는데.
이거?
예. 또 전기 잘 들어와요.
이거 그리고 그럼 여기다 두고 가요.
응, 응,
제가 필요한 사람 오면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보다 더 가난한 사람 오면 줄게요.
응.
이거 누가 필요 없으면은 지게차 위에다 놔둘 테니까 이거 가져가시오. 예, 밤새 안녕 해도 괜찮으니까 누가 필요 없으면 가져가요. 없어졌다고 말 안 할게. <laughs> 어, 그거 이거 버려야 돼 이거.
이건 진짜 안 좋다. 선풍기만 들어서.
<laughs> 사장님 꼭 끌어 안고 다니시는데?
옷걸이가 그게 뭐야?
어, 그, 버려?
그거 말라고. 버려.
버려 그거.
그걸 왜 말아갖고 다니는 거야? 제발 뭐 물건 요구하지 마.
이 차 배터리 구백육십이면 암만 쓰겠네 이제. 시원하게 그냥.
사장님 왜 저기 선, 아니, 저기.
전기는 스위치 여섯 개 일곱 개 밖에 없죠. 그거 다 키고 그냥 쓰면 되고 필요 없으면 다 끄면 돼요. 아주 간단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가 태양광이 엄청 커갖고요.
음.
여지간하면은 낮에는 어지간하면 충전 잘 돼요. 오라라이 오라라이 오라라이.
바꾸면 되는 거죠, 이게요.
예?
블랙박스요, 블랙박스.
예, 그렇게 해서 들어와요.
아, 물어보길 잘했네요.
예.
이거 봐요.
서울 강동구 아파트로 출발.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우, 여기 있는 모기 잔뜩 싣고 가네. 하얀 게 그냥 덕지덕지 붙었네, 그냥. 어휴, 모기 한 오천 마리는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 <laughs> 하얀 차에 덕지덕지 붙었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글로 가면 어련디.